가터뜨기에 중간중간에 드라이브 뜨기를 넣어서 목도리를 떠보겠습니다. 실 여유분은 한 50cm 정도 여유있게 놔주시고요. 바늘은 6호를 사용했습니다. 코수는 2의 배수 26코로 잡아주겠습니다. 셋, 넷. 26코를 잡아줬고요. 목도리 뜨실 때 첫 코는 그냥 빼는데 지금은 첫 단이기 때문에 첫 코를 그냥 떠주겠습니다. 가터뜨기는 앞면 뒷면 모두 겉뜨기로 해주니까 계속해서 겉뜨기로 떠주세요. 한 단 떴고요. 2단부터는 첫 코를 그냥 빼주세요. 걸러뜨기 해주시고요. 반복해서 겉뜨기로 다 떠주시는데요. 이렇게 겉뜨기로 반복해서 20단을 떠줄게요. 20단 뜨고 그 이후로는 드라이브를 한 단 뜨기 때문에 일단 겉뜨기로 20단 떠서 올라갈게요. 가터뜨기로 20단을 뜨셨으면요. 이번에는 드라이브뜨기로 무늬를 내볼게요. 첫 코는 그냥 빼주시고요. 겉뜨기 하듯이 바늘을 낀 다음에 실을 한 번, 두 번, 세 번 감아주세요. 한 번, 두 번, 세 번 감아서 겉뜨기 하듯이 이렇게 그냥 빼주시면 돼요.
한 단 뜨셨으면 편물 돌려서요. 첫 단은 똑같이 그냥 빼주시면 되고요. 두 번째 단은 겉뜨기로 떠주세요. 실을 빼주실 때 말린 실까지 같이 빼주세요. 마지막 코는 한 단 떠주세요. 이렇게 드라이브 뜨기를 해주셨으면요. 그 다음 또 반복해서 가터뜨기로 20단을 떠주겠습니다. 첫 코는 빼주시고요. 가터뜨기로 20단 뜨고 드라이브 뜨기로 한 단 문양을 냈는데요. 이번에는 드라이브 뜨기로 문양을 낼 차례니까 다시 한번 떠볼게요. 첫 코는 빼주시고요. 한 번, 두 번, 세 번 감아서 빼주시고 마지막 코도 떠주시고요. 바늘 돌려서 첫 코는 그냥 빼주세요. 드라이브뜨기가 끝났으면 다시 가터뜨기로 해줄게요. 첫 코 빼주시고요. 이런 식으로 떠서 성인 기준으로 했을 때 한 150cm 정도 되게 반복적으로 뜨시면 되고요. 마지막 단에서는 이 가터무늬로 마지막에 끝날 수 있게 해주시면 돼요. 더 뜨고 코 마무리 하는 거를 보여드리겠습니다.
목도리를 다 뜨셨으면 마무리하는 거 보여드릴게요. 겉뜨기 하듯이 첫 코는 빼주시고요. 겉뜨기를 하나 뜨신 다음에 앞에 코를 덮어 씌워주세요. 마지막에는 실을 좀 길게 빼주시고요. 가위로 여기 커팅한 다음에 구멍에 끼워서 빼주시면 돼요. 드라이브뜨기 목도리였습니다.